제자리 앉아. 이렇게. 엉덩이 끼워. 발가락. 응? 발이 거꾸로 뒤집어져. 우리 박도윤 남 하나. 그렇지. 기아 크게 넣고. 자, 둘. 셋. 어우, 좋아요. 훌륭해요. 같이 하나. 어우, 이거 국가대표 발차기야. 둘. 다섯. 여섯. 오케이, 힘 빼. 일곱. 먼저 발을 요렇게 해야 돼. 요렇게. 알겠지? 발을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야. 피고 딱 견디고 서 있는 거야. 20초 동안. 해놓고 준비. 디딤발 어떻게 해야 돼? 디딤발 딱 틀으라 그랬잖아. 일자로. 더 돌려. 디딤발 일자로. 그렇지. 다리가 이렇게 도인처럼 이렇게 발이 이렇게 딱 돼 있어야 돼. 알겠지? 그 다음에 발을 올린다. 우와! 초등학교 저학년이나 고학년들은 우리 도장에 수련 과제 프로그램이 있어요. 내가 여기 갖고 왔는데 이렇게 보면 여기에 수련 과제들이 나와 있거든요. 오늘은 수련 과제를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자기 자리에서 시간을 주면 자기가 스스로 수련 과제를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따가 운동하시는 걸 보면 알지만, 그러면 이제 제가 돌아다니면서 이제 틀린 동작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가르쳐 줍니다. 수련 과제를 품새할 거야. 너 몇 급이지? 8급. 8급은 태극, 고려 품새와 태극 1장. 요렇게.
아, 뭐야?
둘. 꺾였나 안 꺾였나 봐. 안 꺾였어? 자, 이거 당겨. 그렇지, 다시 하나. 자, 당겨봐. 둘. 하고 찔러. 자, 발만 이렇게 한 발 걸어가. 하나. 옆으로 걸어야 돼. 손은 안 움직여야 돼. 다리 들고 찰 때 당기는 거야. 찔러! 높게 하지 이렇게. 자, 하나. 자, 저쪽에 한 거랑 똑같아. 둘. 자, 발만 살짝 걸어가세요. 옆으로 걸어야 돼. 중심을 잡고 1분 동안 센 거야. 근데 1분 동안 세다가 발을 딱 내려놓으면 이게 한 번, 두 번, 뭐 1분 동안 몇 번 다리를 디디는지 그거 세는 거예요. 알겠죠? 자, 시작! 자, 한 번. 다음. 오, 태경이. 눈 감으면 안 돼. 눈 감고 한 곳을 집중적으로 보세요. 그리고 딱 움직이지 말고. 자, 30초 남았어.
유치부 수련생들은 50분 수업 중에서 20분이 집중적으로 이렇게 태권도를 할 수 있는 시간인데, 그것도 같은 동작을 반복하게 되면 그 20분도 집중을 못하기 때문에 그 동작 중에서 그 동작에 필요한 것을 학교 체육을 변형해서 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어요. 50분 수업 중에서 태권도 수업을 한 20분 정도를 할 때 그때 유치부 아이들은 태권도를 하는지 몰라요. 유치부 아이들한테는 역시 태권도를 전체를 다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놀이가 조금 들어가는 게 굉장히 좋고요. 오늘은 판미트를 이용해서 태권도 수련을 하고, 알겠죠? 그 다음에 우리 발차기 한번 연습할 거예요. 발차기, 알겠지? 그 다음에 발차기에 도움이 되는 점프 점프. 다 같이 한번 해보자. 점프 점프! 자, 집중력 테스트. 눈 감으세요. 지금서부터 5초간 안 움직이기. 시작! 1초, 2초, 3초, 5초. 나의 다짐! 단원으로서 예, 지, 더, 무 단원에 따라 수련에 임할 것을 다짐합니다. 넷! 오, 잘했어. 두 번 줄이기 태권 시작! 오, 완전 잘하고 있어요. 자, 발 바꿔! 이번에는 안에서 밖으로 차는 거야. 안에서 밖으로. 자, 하나! 빨리 차야 잘 차는 거야. 둘! 아야. 셋! 이렇게 높이 차야 돼. 쭉, 쭉. 다섯! 마지막 한 번 더. 여섯! 이게 뭐가 쉬워? 이거 엄청 어려운 거야. 자, 다시 봐봐. 다시 봐봐. 앞으로 한 걸음 딱 걸어갔다가 뒤로 한 걸음 딱 걸어가는 거야. 알겠죠? 준비. 다섯 번 시작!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한 번 더! 이쪽으로! 둘! 하나! 좋았어, 좋았어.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앞번호 올리기! 하나! 좋아! 둘! 더 세게! 셋! 그렇지! 둘! 넷! 좋아요. 다섯! 기합 소리가 작다. 둘! 셋! 좋아. 넷. 자, 넷! 오! 여기! 찰 수 있어? 자, 다섯! 오, 맞췄어! 이만큼? 둘! 둘!
오, 빨리 찼어요. 자, 셋! 아, 이게 점프를 통해서 아이들 근력을 키우고 다리의 근력, 특히 발목의 근력을 키우는 운동인데요. 띠가 조금씩 내려갈수록 요게 조금씩 못합니다. 잘 보시면. 준비됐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